They got Hoffman! Watch out!
What's that? I've got you.
Hey, Charlie!
Bruiser!
Oh yeah! You're gonna be okay.
I mean, we're not keeping score here, right?
Reloading!
Get back!
Cover me! Reloading!
Did you see that? Any heavy hitter fans? Personally, the recoil chafes. Watch out! Stinger! Reloading! Exploder! After everything we've been through, you do this to me? Keep your distance, Pansy! Ugh, fuck! I need a shower stat. Ugh, did that one's eyeball just come out?
야, 이거를 총도 없이 깨라는 건 너무하지 않았어?
아빠가 넘어왔어가지고.
<laughs> 아니, 나 낑겨서 있었는데 잼잼이가 나 밀어서 죽였어.
아, 이거 Alt Tab 했어가지고 방송에선 아무것도 안 나왔겠는데? 아쉽네.
<laughs> 내, 내가 이야기하는 건 다 들렸을 거야.
<laughs> 어, 겁나 시끄러웠어. 아, 이거 이어폰 저거라 그랬잖아. 그 주변 사운드, 아, 헤드폰 그거 막는 거 확실히 주변 사운드가 아예 안 들린다.
헤드폰? 어.
<laughs> 아빠가 문 두들기는데도 안 들려. 나중에 어, 뭐 이상한 쾅쾅 소리가 들려 하고 뒤돌아봤더니 아빠 있어.
아우, 다리 저려.
조준속 보정기랑. 아, 이거 이 배율 사기 전으로 백섭된 거구나. 너 총 이 배율이겠는데?
아니, 나 너무 억울해. 아니야, 이 홀로그램.
어, 그래? 나 왜 근데 왜?
나 너무 억울해. 어. 아니, 너무 너무 어이없게 떨어져 죽어가지고. 또 또 또 국갱 격격 깡꿍 꽈꿍 꽈 공갱 꼈 깁 깜.
저건 어쩔 수 없어. 저걸 뭐 벌써 열었어? 나는 이거 까야지. 응? 어라?
후!
야, 뭐 멀리 날라갔는데? 홈런 했는데?
나는 아 홈런 안 했어.
오, 쉣, 뭐야? 앵커 박힐 뻔.
어. 아, 뭐야, 나, 나 이배율이야. 어.
어, 이 배율일 거라니까?
아, 여태 줌 안 땡기고 쏴서 몰랐어.
<laughs> 나도 일 배로 백섭 돼가지고 당황해가지고 어라, 내 이 배 어디 감 그러고 있었는데.
이거는 레포다랑 다르게 특수 좀비 죽였다는 게 어, 안 나오나 보다. 안 보인다.
어.
어디?
위에.
위에 뜬다고? 아, 오른쪽에?
마우스. 야, 길다란 놈. 안 뜨네.
막았어 둘 다.
미안.
어.
야!
어, 주물주물.
야!
어라! 너 언제 놨냐?
<laughs>
너 언제 놨냐?
아니야, 나, 날, 날 잡은 애가 죽었어. 뒤에 한 마리 더 있었던 거.
아, 그래? 다른 애야?
어, 어, 다른 애야.
미쳤네? 어, 당황했네.
와,
너 잡혀가지고 에헤 병신 그러면서 놀고 있었는데 내가 잡혔어. <laughs>
뒤에 있는 줄 알고 바로 옆으로 쬐거든.
어허. 젠장.
탄 설치하러 갑니다.
아하.
요번 총은 개똥총만 떴어요. 탄 빨리 폭탄 내놔.
돈은 못 참지.
탄 내놔.
맞아, 빨리 폭탄 줘.
너는 빨리 오기나 해.
Handgun here.
그 내 권한 그 대근이한테 위임했으니까 폭탄 줘 빨리.
<laughs> 빨리 와.
아, 나 돈 벌어야 돼.
폭탄 안 주는데.
아, 왜 안 주는데? 나 바쁜데. 어, 다 탄 거 같아. 갈게. 내가 특수 좀비한테 잡히면은 폭탄 주던데.
You to plant explosives on the boat, the rest of us will lay down covering fire.
아야, 폭탄 줬네.
빨리 폭탄이나 주세요.
Holes here.
보, 보트들은 할 생각이 있대요.
야, 뒤에 빼빼로 두 마리?
야, 야! 너도 몇 발을
빼빼로 두 마리? <laughs> 빼빼로 두 마리?
우후!
<laughs>
어, 빼빼로 두 마리 무시하고 왔음. 머리 밟고 왔음. 뭐야, 빼빼로 왔다. 빼빼로 왔다. 나한테 왔다. 나한테 왔어. 나한테 왔다. 나한테 왔다. 나한테 왔다. 나한테 왔다. 아! 아!
야, 빼빼로 여기 두 마리 다 있는데?
빨리 빨리.
다른 빼빼로야.
여기 여기. 아이씨, 어나더 빼빼로 가 저리가. 아!
야, 세 마리! 뭐야?
한 마리 컷. 한 마리 남았어.
세 마리 컷.
Watch me. Need to reload.
오케이. 빨리 폭탄 설치하러 와.
어, 앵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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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맵이 이렇게 스펙타클한 맵이었냐?
<laughs> 야, 뭘 진짜 이게.
오, 앵커. 어라! 주물주물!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어디야 어디야?
여기.
아래야 아래?
어, 아래야.
얼로 걸, 걸로 어떻게 갔지? 아 여기.
요 옆에 요 길 있어. 야, 주물주물 벗어났다. 조심해라.
죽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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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어.
폭탄 설치하다가 죽었어.
<laughs>
I've got you, Walker.
어라, 주물주물 주물주물.
봇들이 너 안 살려줘.
나 뭐 왜 안 살려! 야, 일 분 안에 탈출해야 돼! 미친 못들아!
잘 있어.
Reloading.
어라, 야, 나 진짜 안 살리냐? 야, 야.
<laughs> 야, 보조무기 들고 간다.
달려. 우리 여기서 한 번이라도 삐끗하면 죽는 거거든?
알아서 하셈.
Friendly fire!
알아서 하셈, 난삼.
아씨.
<laughs> 알아서 하셈.
나도 산 듯 수고 알아서 하셈.
알아서 하셈.
야 봇들, 야 봇 너무 치사한 거 아니냐?
음, 텔포어.
너한테 야 나한테 있다가 너 멀리 가니까 너한테 간다. 야 너무 치사해.
애들도 대세를 안 한 거지.
아 끝났네. <laughs> 아 그냥 안 살리고 올걸. <laughs> 너무 아깝고.
안 살렸으면 뭐 저기서 잘 꿀잠 자는 거지 뭐.
아니. 아 어디서 계속 뭐 하냐고.
아이, 돈 벌었잖아. 너 월급 모으고 있었어.
골드는 아직 쓸 어. 이제 절반 왔어 이 자식아.
야, 꿀잼. 이거 돈 많이 주는 미션만 해가지고 노가다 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근데 그럼 재미가 없어, 그지?
아 팀 기다리는 중, 팀 기다리는 중, 팀 기다리는 중, 팀 기다리는 중. 오케이.
음, 열심히 기다려.
The Ridden have been showing up in increasing numbers around Finleyville, and I think I know why. We've identified what we believe is a major infected incursion point in the old Blue Dog mine.
더.
Pelissaro took a team out there. Last transmission we received from them was that they were approaching the mine but facing heavy opposition.
We could have handled this. Why weren't we notified?
I needed someone that followed orders.
You needed people with experience who could adapt to the situation.
I needed people I could trust. I earned my need. Find out what happened and seal Blue Dog.
얘가 뭔데 신뢰를 얻냐 마냐 해.
아, 아프다.
아니 때려서 보면은 우리 팀이야.
때리기 전에 봐.
Seem eager to be out here, Arthur.
My father might be out here. Bad news he may be. He's the only family I've got left.
어떻게 그렇게 당당할 수 있어.
좀 당당해야지.
아우 다리. 이거 블랙아웃이다.
Reloading!
어, 씨. 다리 스침 죽는다.
어디 있는데?
좀비 손에 너가 죽는 걸 볼 수 없어. 내가 죽여줄게.
Walker, need a fix on your twenty.
Handgun here.
I'll take this.
아, shit.
Fucking kidding me!
Fucking kidding me.
Handgun!
Cutting cross country will save
이거
아.
you time on foot.
활력 엄청 올려놔야 bunny hop 자유롭게 수 있다.
Here's hoping you can drive back with Pelissaro and the rest of his team.
It's your lucky day, H R.
bunny hop이 되기는 해? 아야.
조금 좀 앞으로 밀려서 가긴 가.
어, 신기하네.
You see that?
나도 이거 잘은 못 쓰는데 시도하다 보면은 느낌이 있어. 어, 이거 확실히 점프할 때 살짝 붕 뜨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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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프고 너무
근데 점프할 때 그 스태미너가 많이 달아가지고.
뭐야 무슨 이상한 그러니까 활력 올 높이고 해야 돼. 효율을 딱.
Bandage is here!
아, 파란 총.
S M.
파란 총? 그거보다 좋은 게 하나도 없잖아. 됨. 가자.
보라색 에이알 나오면은 그거에 그냥 부품을 맞추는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 기본 데미지가 등급 높으면 센 것 같거든?
응.
The building.
아, 좀!
Need to reload.
조금씩 그걸
쏘고 있는데 앞으로 온 게 잘못. 나 안 쏘고 몰라.
해야겠다.
We went from everything to nothing so fast.
나이스.
It is what it is.
파랑색 에이알.
Don't say I disagree.
아, 제발.
그냥 뚝배기 까버려.
얘들아, 총좀 주세요.
뭘 고민해. 보내버리면 편한 거야.
What's your twenty?
Yes, 돈 더 주는 거 주셨.
빼빼로.
Watch out, Bruiser!
어디? 빼빼로 안 보이는데? 그러네. 화폭이니까 조심하시고요.
Going in.
야, 야.
그
Need that.
Firecrackers here.
아, 야, 지- 진짜 아깝다.
아이,
와, 개머리판. 와, 보라 색깔 무기에 나왔을 때 나오면은 진짜 나.
Whatever it is, you can expect the rich to protect it with their lives.
나 주지. <laughs>
어, 너 쓸 거면 써. 줄게. 여기.
Found a stock.
그렇게 좋은 총은 아니지만 내 거는. 응?
아, 내가 초록 무기라 너무 아까웠어. 사실상 이 난이도면은 초록 색깔로 깨도 될 것 같긴 하거든? 어라? 어디서 맞았냐? 못 봤는데.
나도 소리만 나. 아, 근데 되게 사실적으로 만들어 놓은 약간 느낌이 있다.
We
피철갑 되는 게 약간 느낌이 있네.
어.
다른 건 모르겠고 피철갑이. 오, 야!
왜?
오! 개빨라.
빼빼로 죽었어.
<laughs> 개빨라.
아? 어디 있는데 너?
나 넘어갔지?
언제 그렇게 빨리 갔냐? 미쳤네.
<laughs> 아, 근데 활력 다 씀. <laughs>
열려라 참깨.
Yes.
I'll never say no to an extra mag.
모임 좋은 것들? 사냥.
총알 총알.
연사력이 좀 더 좋아야 되는 엠지. 연사력이 좀 별로네.
뭔 총 쓰는데?
알피케이.
아, 아 맞아. 그 연사가 별로야.
돈 줍기 돈.
Hurry up and shut that door.
어라.
나. 아 이거 너무 재밌는데. <laughs>
그니까 아. 레포데를 뛰어넘는 게임이 찾아왔다 우리한테. 이제 배필만 잘 나오면 우리 옛날에 하던 게임들 다 싹 다 갈아엎을 수 있어. 어, 야 이거 여기 맵만 뺑이 쳐도 되겠다. 오십일 개면.
오. 아니야 이거 내가 주웠잖아 그거.
아, 아, 그 또 미션 깨면 되겠지 뭐.
그 버전.
미션 깨고 미션 깬 게 두 배로 주는 건가 그러면?
음. 그런 거 같은데? 아.
이제 배필만 잘 뽑히면 진짜 아,
Don't disturb my Ben. He's sleeping.
게임에 미련 없어진다.
He hasn't been right since he got that flu.
어야 잘못 샀어.
They told us it would
안돼.
휘청거림 필요 없는데.
probably clear up by itself, but
그래, 뭐 살라 그랬는데?
확장된 에이피 탄창.
should have gone to that place they set up at the fairgrounds anyway.
어, 사줄게.
My Ben wanted none of that.
여기.
I can't trust those government types. Isn't that right, honey?
나 휘청거림이라 안 쓸라 그랬었거든.
아니 나는 탄창이 커, 크면 돼서. 응?
이런 식으로 사주고 그러는 플레이가 된다는 게 참 좋기는 한데 아이템 상점에 아이템 수 좀 늘려주세요. 원하는 부품이 안 나와요.
그것도 퍽이 있잖아.
있었으면 좋겠다. 상점 reroll 돌리는 거나 상점 그 개수 증가하는 그런 perk 있었으면 나 그거 찍을 것 같아.
Be ready.
야 요거
Never say no to good intel.
응? 뭐? 뭔데?
정밀 사격 시 오 초 동안 이속 증가.
아.
난 이거 많이 쓰니까 사, 사야겠다. 아, 오 초 동안 하고 있으면인가?
굿. 어, 오 초 동안. 나 동전 부족해.
살 거야? 살 거면 돈 줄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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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니 안개인데 나를 어떻게 이렇게 잘 보는 거야?
얘네는 후각으로 아나 보지.
Reloading.
어휴, 깜짝이야. 날아갈 뻔했네.
난 날아가.
나 앞에 덩어리 보고 그 S 눌렀어.
그래.
My dad called me Little Slugger for a
그냥
Traffic got
reason.
바로 부른다.
snarled pretty bad in the last days of the blast.
어, 불러 불러.
With your ingenuity, I'm sure you'll find a way to
실패하면 뭐 행복한 거지.
한번 더 해줄게. 동전 줍기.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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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흠.
If you weren't you, I'd kiss you.
뭐지? 야, 저 여자 캐릭터가 사람 차별해.
왜?
내 캐릭터 호프만이라고 달려들어서 뽀뽀 안 해주네.
Vermin's. My old nemesis.
뭔 소리인지 알겠어?
아니, 하나도 모르겠는데 개소리란 건 알겠어.
Tread softly and keep your eyes open.
아니, 내가 안 그랬어.
We've had a number of strange reports from the area already.
이 캐릭터가 그랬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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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Check your fire!
내 유지력은 세계 제일. 근데 돌격해서 유지력이 필요가 없어.
의미 없는 유지력.
일로오셈, 일로오셈. 일로오세요, 다들.
Gonna check out the car.
아, 차 폭발!
Ah.
언놈이야!
Great outdoors.
우후!
Well, at least the air quality's improved since the collapse.
차가 폭발해도 돈은 못 참지.
Why can't we use the helicopter? It just sits there most of the time anyway.
You ain't noticed? They refineries in America. You was that premium.
And two, it plays havoc with everyone's laundry. Last thing you want is a pair of Hoffman's tighty whities coming flying at you.
그냥 쏘면서 앞으로 가면 애들이 와.
No one was laughing when you did that. Took me all afternoon to recover my smalls.
Yeah, Phillips was not impressed.
문가 문가.
Say no one was left.
All right, very funny. Now let's move on.
There's an abandoned shelter ahead. Used to be held by a bunch of crazies.
와.
They moved on. Doesn't mean they didn't leave behind a surprise or two. Last I heard, it's in pretty bad shape. You'll have to use some elbow grease to secure it.
보라색 shotgun?
Shotgun!
Sniper rifle!
Well, what do you know?
흠.
Shotgun here.
이거는 엠지는 관통차는 쓸 수밖에 없게 만들어놨네. 연사가 느려서 쓰게 돼 있어.
아, 그래?
어, 아니 그러니까 왜냐면 연사가 빠른 총들은 관통이 굳이 필요가 없거든.
아, 그래서.
어. 관통을 맞추면 그냥 퉁퉁퉁퉁 쏴도 그냥 그 일렬로 다 죽어버리는 거니까. 어차피 우리들끼리 할 때는 어쌔신 안 할 거고.
아, 보라색 엠십육이야 하필이면은.
캐셔 캐셔 어디? 아! 죽어 죽어!
엄마야. 죽였어.
<laughs>
소리 듣고 너랑 같이 나갔는데 너만 잡혔어.
야, 보라 엠십육.
아, 안 써.
Assault rifle here.
저거 점사야.
아, 그래?
음.
엠십육이 그 실제 현실에서도 민간용은 점사밖에 없다고 들었거든.
아, 그래? 단발도 없어?
단발 점사밖에 없는 거야.
아.
그거는 조정관 단발로 바꾸면 되니까. 아니 길이 어디야? 나 길이 어딘지 모르겠어.
길은 뛰다 보면 가는 곳이 길이야.
활력 좀 채우다 가야겠다.
여기군.
안개 때문에 뭐 하나도 안 보이네.
Handgun here.
후후.
아, 이거 안개 너무 싫어. 근데 아까 그거랑 차이가 뭐지?
다음 번.
천둥번개랑 고행열차랑 아직까진 차이를 별로 모르겠다.
우후. 아, 문 닫아 이것들아. 여기 강화 다 했고 저기밖에 안 남았. 야, 여기 애들이 부순다.
막아.
나이스. 크래셔다.
음.
홀리야.
Thanks.
끝 아니야? 어, 막을 데가 있어.
You know.
저기 하나 있잖아, 여기.
What's that?
야, 밖에 크래셔다.
오! 안녕하세요. 챔잼!
넌 또 왜 잼잼 당했어?
문 막고 있는데 와가지고 악수 요청을 하시더라고.
하나 더 있어. 아, 잼잼, 잼잼. 막았어, 막았어. 야, 잼잼이, 잼잼이, 잼잼이 죽였어, 잼잼이 죽였어. 근데 어디서?